해 뜨는 아침부터 가슴이 설레였어. 가방엔 꿈을 담고 길 위로 나섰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신입생을 위한 백산고등학교의 대입 전략에서 진학편을 소개해드릴 백산고등학교 진학부장 김만중입니다. 아, 저는 이렇게 수시 모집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먼저, 어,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교-, 종합 전형 이런 말 들어보셨죠? 어, 평가하는 요소에는 이렇게 서류, 어, 학교생활 기록부를 뜻합니다. 그리고 면접, 어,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렇게 세 가지로 한번 구분을 해봤는데, 어, 고등학교에서 받은 내신 등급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 전형이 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 모든 것들을 말 그대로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그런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집 전형별 비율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대학별 전국 통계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수능으로만 가는 정시 전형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수시가 팔십 퍼센트나 차지하죠. 자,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학생부 종합전형과 교과 전형의 비율이 교과 전형이 조금 더 이제 많아 보이죠. 어, 한 반절이 넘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지금, 어, 수도권 대학에서 좀 살펴보면은 오히려 학생부 교과 전형보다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많은 인원을 뽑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구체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이 뭔지 한번 보실 텐데요. 어, 설명은 학생부 교과 성적, 즉 내신을 오십 퍼센트 이상 반영하는 전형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 어, 특징은 이렇게 세 가지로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어, 학생부 백 퍼센트는 말 그대로 내신 성적만 보는 겁니다. 내신 성적에다가, 어, 수능 최저 등급이 대체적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합격 커트라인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학생부와 면접을 또 보는 학교도 있는데, 어, 면접이 이제, 어, 합격에 조금 영향을 줄 수가 있고, 음, 기타 서류에서도 정성평가를 하는 대학, 일부 대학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교과 성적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결국은 내신이, 어, 합격의 당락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부터, 어, 내신이 오 등급제로 바뀌었죠. 자, 그래서, 어, 이 학생이 이제 대입을 치를 때, 어, 그 선배들은 전부 구 등급제로 내신, 그 대입을 치렀기 때문에 이제 입결이 학-, 대학에서 발표하는 입시 결과가, 어, 구 등급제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 등급제와 구 등급제를, 어, 한번 비교해 봤는데 자신의 등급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어, 표로 이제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 등급제로 바뀜에 따라서 만약에 백 명을 기준이라고 했을 때 일 등급은 십 퍼센트니까 열 명까지, 그리고 이 등급은 어, 삼십사 명까지 이렇게 어, 숫자가 어, 나와 있는데 어, 내신의 부담이 이제 줄었다고 보실 수 있겠죠. 아무래도 저 일, 기존의 일 등급과 이 등급 경계에 있던 학생들이 전부 일 등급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내신의 부담이 줄었다는 것은 어, 사실인데, 우리가 대학에서 평가를 할 때는 이 내신으로 평가하기가 이제 조금 더 수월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것은 학생부의 어떤 기록에 따라서 이 학생의 내신이 어, 똑같은 이 등급의 학생일지라도 조금 상위권에 속한 이 등급인지 조금 삼 등급에 가-, 삼 등급에 가까운 이 등급인지 그것을 이제 판단을 하려면은 학교생활기록부의 기록이 어떻게 잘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학교생활기록부의 기록을 이제 어떻게 해야 어, 내가 같은 등급에서도 조금 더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지 한번 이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를 이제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이렇게 서류, 면접, 수능 최저 등급으로 한번 구분을 해봤고요. 이제 서류, 즉 학교생활기록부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평가합니다. 어, 다섯 개 대학에서 이제 공동 연구한 이제 내용인데, 어, 아무래도 이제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이렇게 세 가지 역량 중에서 어, 대체적으로 어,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을 조금 더, 어, 무게를 두고 보는 편인데요. 어, 수도권 대학일수록, 어, 학업 역량을, 어, 좀 더 강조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학업 역량을 어떻게 드러나게 잘 기록을 할 것인가? 자, 이것은, 어, 지금 예시입니다. 실제 우리 학교에서 기록을 한, 어, 내용이 아니고요. 어, 예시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금 응용화학과에 합격한 학생의 확률과 통계 수학 과목이죠. 어, 그 과목의, 어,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어, 한번 예시로 가져와 봤는데, 어떤 통계 프로젝트라고 해서, 어, 확률과 통계 시간에 배운 그런 교과 내용을 가지고 내가 응용화학과에 지원하고 싶기 때문에 어떤 청소년의 카페인 섭취 및 실태 인식을, 어, 정리를 해서 이제 화학과에 관련된 이제 내용이겠죠. 이것을 자료를 분석하여 시각화했다. 즉 교과 시간에 배운 내용을 이제 화학에도 적용을 해보는 이제 그런 기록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런 기록으로서 이제 학업 역량의 탐구력을, 음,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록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학업 태도인데요. 어, 이 학생이 뭐 열심히 공부만 했다, 아니면 뭐 수업에 참여, 참여도가 높다, 이렇게만 써주기보다는 어, 구체적인 기, 그 예시와 사례들을 바탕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주는 것이 입학사정관님들께서 이제 보실 때, 어, 이 학생이 정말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제 그런 기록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의문을 가지고 독서 활동을 한 다음에, 어, 이제 지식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것을 공부하고 그 이유를 계속 생각해보는 그런 이제 학습 태도를, 어, 선생님이 이제 관찰을 한 다음에 기록해주는 그런, 어, 결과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진로 역량에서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라고 이제 붙여봤는데, 어, 이 학생들 같은 경우도 어, 빅데이터 통계반이라는 이거 동아리 활동입니다. 동아리 활동에서 이제 전공과 관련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의 전공과 관련된 그런 활동으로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해서 어, 기록으로 이제 이어지는 어, 그런 사례가 되겠고요. 자, 다음도 마찬가지인데 이것은 이제 법학과에 지원한 학생이 이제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것을 어, 교과 시간에 이제 배운 거죠. 어, 그 배운 이론을 가지고 이제 행동주의적 관점에서 분석해, 분석하여 보고서를 작성했다. 즉 교과 시간에 배운 것을 동아리 시간에 이제 연계를 해서 자기의, 자기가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과 관련된 이렇게 활동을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공동체 역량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요, 어, 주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이제 많이 나타나는데, 일 학년과 이 학년 어, 기록에서 <clears throat> 이 학생이 어떤 어, 성실함이라든지 이제 나눔과 배려, 그리고 뭐 리더십 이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 나타내 줄 수 있는 기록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그것들이 뛰어나다라고만 적기보다는 이 학생의 어떤 구체적인 행동이나 사례들을 이렇게 기, 어, 나, 기록을 함으로써 어, 학생들, 학생의 어떤 그 공동체 역량을 조금 더 어, 머릿속에 잘 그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나타낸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면접인데요. 음, 면접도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한번 구분을 해봤는데, 어, 제시문 기반 면접, 학생부 기반, 그리고 기본 소양이나 가치관을 이제 물어보는 그런 면접이 되겠는데요. 이제 제시문 면접은 이렇게 세 가지 대학에서 일부 전형으로 이제 실시하는 전형 면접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말 그대로 제시문, 즉 문제를 줍니다. 면접에서, 면접에서 문제를 주고 그것을 푼 다음에 어, 면접관한테 설명하고 또 면접관이 그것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답하는 어, 그런 면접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것은 조금 이제 난이도가 있는 그런 면접이고요. 어, 다른 대학, 그 대다수의 대학에서 실시하는 학생부 기반 면접은 어, 우리 학생들이 이제 대입 전형 자료로 제공한 그 학교생활 기록부를 어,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그런 면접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학생의 기록이 정말 사실인지 면접관이 이제 질문을 함으로써 그것을 어, 대답하고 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면접이고, 어, 때에 따라서는 그 기록에 대해서 이 부분이 어, 인상 깊어서 이제 면접관이 이제 물어보면 그 과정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달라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대다수의 대학에서 실시하는 이제 면접은 이 학생부 기반 면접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기록, 학생부 기록에는 나타나 있지 않더라도 어떤 간호사의 자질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또는 이제 졸업 후에 어떤 계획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는 자기 가치관을 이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면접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능 최저 등급은 어, 대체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수능 최저 등급을 어, 걸고 있지 않은 대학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의치학 계열이라든지 또는 어, 서울 수도권에 조금 소위 말해 가기 힘든 그런 대학들은 어, 수능 최저 등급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이제 서류나 면접, 수능 최저 등급을 다 같이 준비해야만 우리가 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조금 더 넓어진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그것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clears throat> 먼저 대입 면접 지도. 우리 학생들이 면접을 사실 본 적은 거의 없죠. 거의 없기 때문에 어, 고삼 때 어, 대학에 가서 이제 면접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많이 떨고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기본적인 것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저희 학교에서는 이렇게 어, 모의 면접으로 음, 선생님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어, 개, 개별적으로 지도를 하면서 어, 실제 면접 상황과 똑같은 상황을 어, 주고 어, 대답해보는 연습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 모의고사 지도반이라든지 또는 주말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어, 자습 지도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어, 그럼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이냐. 저희 고등학교, 백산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중학교 때 그래도 마무리를 하고 와야 되는 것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문해력이 정말 중요하죠. 어, 문제를 읽고, 어, 그것을 풀든지 면접에서 질문을 듣고 답하든지 전부 문해력이 바탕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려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서울대학교에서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독서는 모든 공부의 기초이며, 어, 대학 생활의 기본 소양이다. 어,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독서는, 어, 특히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어, 기말고사가 끝난 뒤에 좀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거의 두 달에서 세 달 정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시간이 있을 때, 어, 많이 독서를 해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아래에 있는 예시는 제가 아주 일부분만 한번 발췌를 해왔는데요. 이 예시들이 아니더라도, 어, 대학에서 제공하는 그런, 어, 고등학교 학생들, 우리 중학교 학생들의 권장 도서가 있어요. 어, 권장 도서를 잘 읽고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학도 좀 어렵죠? 수학은 이제 크게 중학교에서는 함수, 대수, 기하 이렇게 세 가지 파트를 어, 크게 나눠서 배우는데, 이런 것들이 고등학교에서 그대로 연계가 됩니다. 어, 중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정말 심화 확장해서 고등학교에서도 이런 것들을 전부 다루기 때문에 어, 위계가 있는 이런 수학이라는 과목에서 어, 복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은 어, 고등학교 때 와서 어, 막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전 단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자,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때는 다른 것도 다 해야 되지만 특히 수학에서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은 꼭 복습을 해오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개념을 설명해보더, 설명해보는 그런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에이아이 코스웨어 요즘에는 좀 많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 그리고 영어 과목에서도 <clears throat> 이렇게 어휘나 문법, 그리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독해, 독해 능력이죠. 이런 것들도 어, 중학교 삼 학년 수준에서 조금 마무리를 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영어는 특히 이제 꾸준함이 중요하죠. 자, 그래서 많은 양을 이제 한 번에 하기보다는 꾸준하게 어, 그때 하루에 뭐 최소 한 시간, 두 시간 이상씩 이렇게 한번 어, 보고 감을 잃지 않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어, 사회과학도 이제 앞으로 통합형 수능으로 바뀌기 때문에 어, 정말 중요합니다. 어, 특히 이제 과학 과목은 아주 조금 어, 난이도가 높게 올라가면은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회 과목, 과학 과목도 이제 이러한 수준에서 어, 제가 이제 어, 세 개 정도씩 뽑아봤지만 어, 전체적으로 좀 공부를 해오시면은 어, 고등학교 올라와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백산고등학교에서는 그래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우리 학생들이 삼 년 동안 정말 대입에 어, 정말 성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잘 짜놓고 있으니까요. 우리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어, 준비 잘 해오시고 혹시 이제 고등학교를 선택하기 전에 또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은 학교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